글가 그. 긴장 아. <laughs> <laughs> 많이 되시죠? 아네 제가 오늘 아, 첫 방송이라서요 제가 아, 준비를 많이 했는데 오늘은 신입 쇼호스트 유미씨의 첫 방송 날 편집이 한 없는 생방송이기에 정말 정말 생애 최고로 떨린다 아위고에고아 첫방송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완판 하셔가지고 완판? 아, 완판까지는 좀 아니더라도 동시간대 최고 매출? <laughs> 와, 진짜 그렇게 되면 너무 좋겠다 샵 첫방 본방사수 드디어 유미 씨의 데뷔 방송이 시작되나 보다 왜 파데가 밀착력이 떨어지면 굉장히 핸드폰 화면이나 마스크 덕지덕지 묻어 나오는 게 정말 보기 싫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그런 게 없다는 거거든요. 제가 한번 직접 실험을 준비했습니다. 네, 제가 마스크도 이렇게 준비해 왔거든요. 어, 제가 지금 쓰는 건데 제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눌러 볼게요. 한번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아, 이렇게. <laughs> 자신 있으니까 자 그런데 자 묻어 나오나 한번 보세요. 아무래도 유미 씨의 뜻대로 잘 풀리지 않는 듯하다. 자 이제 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과연 어떨지. 화면이 제 미래처럼 불투명하네요. 어머님들 정말 청국장이라는 건 매일 먹어도 질리지가 않잖아요. 쉴새 없이 바로 이어지는 다음 방송. 어느덧 두 번째 방송입니다. 이함유에 있어서 여성분들에게 특히 특히 여성분들에게 좋다고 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요, 진짜 평소에 그냥 네 호추, 맞아요. 쏘라가지고 두부. 이렇게 어요막 넣어가지고, 넣어가지고 이렇게 한입한입 한 이렇게 듬뿍 넣어가지고 이렇게 아 소재 측면으로 정말 많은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거든요 가운데 봉선이 들어가서 굉장히 날씬해 보이고 굉장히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스판덱스 소재라서 네. 신축성과 그리고 방한성까지 잡았다 네, 네, 네. 얼마나 늘어나는지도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당겨도 바람잘날 없는 유미씨의 하루 유미씨에겐 한 번의 방송이 더 나왔다 유미호스트가 정말 찢었습니다 여러분 사장님 가슴도 찢고 자 요정도를 잡고요 요렇게 해서 어? 어 어떡해 어 괜찮으세요? 아, 어, 잠깐만요 어, 짧은 예. 출근시간에도 어, 굉장히 효율적으로 활용하실 수 <laughs> 있는 제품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거치는 과정이고 실수니까 이해가 되기도 하고 좀 짠하기도 하고 힘내라고 말해주고 싶죠. 아니 웃기려 그런 거야? 아니 뭐 캐릭터 잡은 거야? 아니 누가 그렇게 과하게 시연을 하랬어? 아니 분위기 전환하면 알아서 따라 와야지. 왜 거기서 한번 더 가? 근데 요즘에는 방송사고도 젊은 사람들은 약간 밈처럼 이렇게 좀 이렇게 퍼지는 게 있어서 꼭 그렇게 나쁘게만 보지는 않는데 아, 아 죄송합니다. 끝나신 거예요? <laughs> 아, 제가 그렇게 과욕을 부렸나 싶고 뭘 그러니까 잘못했나 싶기도. 하고. 유미 씨의 발걸음이 무겁다. <laughs> 촬영에 앞서 제작진과 제품에 관한 보여주고, 사전 네네. 회의를 진행하는 준비 중이시. 세라마 성분이 한 병의 앰플에 지금 세 가지가 들어 있다. 이 부분이 지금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 거잖아요, 그렇죠? 네. 이 부분을 제가 강조하면 될것 같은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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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 근데 굉장히 저렴하고 양도 엄청 많은데 이거 퀄리티는 솔직히 어때요? 써보셨어요? 너이 제품 사용 안 해봤니? 갑자기 네? 분위기가 아... 싸해졌다. 제가 워낙 민감성이어가지고 분위기는 더 민감하다. 촬영 들어갈게요. 네. 조연출이 아, 유미를 네? 살렸다. 이 방송 유미 씨가 잘해낼 수 있을까? 이쪽 얼굴은 지웠는데 여기 좀 발라보겠습니다. 어. 한 달째 지금 사용 중이긴 한데요. 어, 바를 때는 굉장히 뭔가 마무리가 쫀쫀한 느낌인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굉장히 가벼운 느낌으로 남아있어서 내가 뭘뭐 바르긴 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니까요? 맞습니다. 피부 보습에 최고의 세라마이트 성분이 고농축으로 꽉! 정말 제발 주문 좀베풀어 주시겠어요? 저희가 치성 드릴게요. 내 네, 피부 좋아지시라고 조사님께 치성 드리고요. <laughs> 자, 싸게 싸게 드릴 때 골라 골라, 싸게 싸게들 골라. <laughs> 제품의 특징 같은 건 사실 인터넷에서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잖아요. 소비자분들도 무엇보다도 내가 직접 사용해보고 내가 느낀 점을 정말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말을 할 때, 어, 그때 정말. 소비자들이 마음이 열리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내 경험이 아닌 얘기를 할 때는 소비자분들이 정말 귀신같이 눈치를 채세요 어쩐지 또 혼나는 분위기다 이 주말에 판매를... 아, 찢지 마 아, 죄송해요. 유미 씨가 촬영 중단을 요청했다. <laughs> 결국 회사에서 잘려 시간이 넉넉해진 유미 씨가 공부를 해볼 참인가 보다. 지금 아저 마지막 방송 때 제품 지금 사용하면서 사용 후기 쓰고 있거든요 아 끝난 방송인데요 네 <laughs> 혹시라도 다음 기회가 찾아와 준다면 놓치고 싶지 않아 가지고 음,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일단은 생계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알바라도 하러 가야 돼서 네. 아침 지금 신부름 알바 잡혀가지고 형광등 가는 거 지금 가보려고요 갈 줄은 모르는데 한번 해보려고요 다음날 아침 시장에 나온 유미 씨의 모습이 심상치 않다 유 뭐하고요? 아네 지금 지금 골라골라 골라 아저씨 네, 멘트가 어찌 보면 마케팅 세일즈의 근본이라고 할수 있다고 생각해서 지금 받아 듣고 있어요. 공부 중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만 공부하는 학생인데요. 이상한 사람이 아니고 안색이 굉장히 좋으시거든요. 천명의 조상님이 바라보고 계시는데 운기가 잠깐 막혀 있다고 그러세요. 저랑 같이 치성을 좀 드리면 그 모든 운기가 뚫릴 거라고 하시는데 혹시 관심 있으시면 저랑 같이 잠깐 공부방 좀 가시겠어요? 아, 저 바쁜데. 아, 아니요. 시간 괜찮아요. 네. 어디 어디로 가면 돼요? 아, 네. 아, 저도 어떤 분인지 알긴 아는데 저분들 영업 방식이 좀궁금해서가지고좀 공부가 될것 같아서 가봐야 될것 같아요. 어? 유미 씨의 판매를 향한 열정은 제작진도 못 말린다. 제가 혀를 뚫어드릴 수가 있거든요. 같이 가시지 않으시겠어요? 네, 가시죠. 네. 어스름한 새벽. 유미씨가 화로풀 앞에 불을 쬐고 있다 새벽에 여긴 어디에요? 아 여기 인력사무소 네. 저 빼고 근데 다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라서 경전력 있으신지 잘 모르겠는데 자 호명합니다 뽀콜롬네 병아리 간별사 다음 압둘 아라자드 네 이투스 아라보강사 오늘도 유미씨의 이름은 호명이 안되는 걸까 네. 아프리카 BJ 어, 강유미 어, 네 쇼호스트 <laughs> 유미씨의 일터가 결정되었다 오늘은 공부 안 하세요? 아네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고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서 오랜만에 돌아왔는데도 지난번과는 다른 차분한 태도의 유미씨 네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반가워 돌아와서 돌아올 수 있을 줄 몰랐는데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과정이야 잘해보자 네 2차 물량으로 돌아왔습니다 유미씨가 또 제품을 이번에 정말 오랫동안 직접 사용해봤다고 들었어요 네 어, 사실 가격이 싼데 용량이 많다 이게 수지 타산이 맞나? 저도 처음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정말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런데 이제 사용을 해보면서 느끼실 수 있겠지만 마무리감이 아주 얇고 가벼우면서도 쫀쫀하고 쫀득한 어떤 그런 제형입니다 사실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제형인 걸 저도 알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아하는 제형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참 재밌게도 시간이 지날수록 굉장히 가볍게 속보습은 채워지면서도 바른 듯안 바른 듯 아주 얇은 어떤 보호막이 씌어져 있는 그런 느낌이 계속 남아있는 겁니다. 지금 제가 28일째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참, 아직도 이 가격에 이 정도의 퀄리티를 담아낼 수 있었다는 게 사실은 참 놀라운 부분입니다. 코리아나에서 정말 야심차게 오랜 노하우를 이한 병에 가득 담았다는 게 느껴집니다. 맞습니다. 우리 유미씨가 정말 오랜 기간 직접 테스트해보고 진심을 담아서 얘기를 하시는데 저도 굉장히 공감하는 표현이에요. 세 가지 세라마이드 성분을 한 병에 가득 담았기 때문에 보습은 물론 피부 장벽과 진정에도 도움을 주는 그런 제품이죠. 맞습니다. 장벽 말씀하셨는데요. 어? 어왜 저래? 전혀 붉어지지 않았죠. 장벽이 지켜주니까. 자, 그 다음에 수세미를 한번 준비했거든요. 제가 한번 얼굴을 한번 갈아내 볼게요. 이렇게 제가 박박박박 문질러도 전혀 붉어지지가 않았습니다. 별명이 풀사라 앰플인데는 다 이유가 있거든요. 자, 특히 건조함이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민감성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저랑 정확히 같은 피부 타입 가지고 계신 건데요 제가 건성의 김미연 아니 강림미로서 정말 강력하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자 100ml에 10ml 더 드리는 추가 구성 이번 기회에 꼭 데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요즘 다들 먹고 살기 어렵잖아요 양도 많고 품질도 좋은 똑똑한 한채 말고 똑똑한 한 병이 정말 필요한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추가 증정 10ml까지 구입하시는 모든 분들께 챙겨드리고요 자동전화 아네 아, 매진입니다 2차 물량 지금 아, 전부 다 소진됐다는 연락이 들어왔는데요 아, 방송을 20분밖에 안 했는데 이렇게 급하게 종료 하게 돼서 너무 아쉽네요 지금 전화로 600분 정도가 대기 중이신데 저희는 뭐네 3차 물량으로 돌아오면 되니까요 유미씨가 더 아쉬워하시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진짜 해가지고 저도 진짜 너무 가슴이 네 너무... 꼭 3차 물량 놓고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그만큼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라서 어쩌고 저쩌고 아, 모두가 유미씨의 컴백을 대환영하고 아. 있다 아, 유미씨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너무 좋죠 진짜 음, 판매자이기 이전에 소비자부터 되라는 선배님 말씀이 진짜 이번에 더 뼈저리게 느껴졌던 것 같고 앞으로 평생 제 모토로 간직하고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저 이번에 복직하게 됐거든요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 지켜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엠프렌 고마워. 유미씨의 피부장벽에도 인생에도 <laughs> 봄날이 그치? 왔나 봅니다.